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일본에서 들려오는 디지털 청에 관한 뉴스는 항상 개그 콘서트입니다. 고노다로가 이메일로 국민의 소리를 듣다가 메일 용량이 꽉 차서 사용이 중지되었는데 폭발적인 놀라운 반응에 감동받았다 라고 말하는 것도 개그입니다. 이런 개그가 매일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이제는 노골적으로 한국처럼 되어보자를 외치고 있습니다. 행정을 통합하는 디지털 시스템을 구축하라고 스가 요시히데가 지시를 내렸습니다. 일본의 모델은 한국입니다. 연일 한국 따라하기에 바쁜 일본입니다. 그런데 쉽지 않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계속 생중계되고 있는 일본의 개그 콘서트입니다. 웃다 보면 영상 금방 끝납니다. 이십삼 일 스가 요시히데가 디지털청 설치를 위한 각료 회의를 처음으로 열었습니다. 스가도 이번 씨십구로 드러난 마이넘버 카드 보급, 급부금 지급 행정 절차, 온라인 진료, 디지털 교육 등 전반적인 문제가 확인되었다. 이 모든 문제를 디지털청 설립으로 조속히 해결해야 한다 라고 지시했습니다. 언론에서는 스가 요시히데가 적극 참고를 하고 있는 국가가 한국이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유엔이 발표한 세계 전자정부 순위에서 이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일본이 따라가야 할 모범 국가라는 거죠. 특히 일본은 한국의 행정 디지털 통합 시스템을 곁눈질하고 있습니다. 스가 요시히데가 행정 디지털을 통합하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일본의 지방자치단체들의 서로 다른 행정 시스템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통합하도록 해라 라는 특별 지시를 디지털 회의에서 내렸습니다. 일본은 지자체마다 행정 시스템이 다르기 때문에 주민이 이사를 하면 다른 행정관청 몇 군데에 서류를 일일이 발급받고 제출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일본은 한국의 주민등록 대장처럼 주민기본대장을 디지털로 일원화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차량 및 세무 관련 정보도 주민기본대장에 통합하려고 합니다. 일본은 천칠백여 개 지방자치단체가 각기 다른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서류를 떼거나 제출하려고 하면 직접 방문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서류의 진위 여부는 오로지 관공서의 도장으로 확인하기 때문에 직접 방문해서 날인을 받아오지 않으면 안 됐습니다. 그리고 각 관공서 간에도 행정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오로지 도장이 찍힌 종이 서류를 주고받는 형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나마 직접 서류가 가지 않아도 되는 최첨단 시스템이 바로 팩스입니다. 팩스는 외부 해킹도 없고 누군가 다른 서류를 보낼 수도 없으니까 서로 간에 약속한 대로 팩스를 주고받으면 제일 안심인 거죠. 일본이 자랑하는 안심하고 믿을 수 있는 최첨단 시스템인 팩스는 결국 갈라파고스 일본의 상징물이 된 것입니다.
최근 일본의 언론에서 취재를 오는 곳이 있습니다. 지하철에도 있는 무인 민원 발급기입니다. 무인 민원 발급기는 지하철뿐만 아니라 지하상가와 공공장소에도 있는 등 어디에서나 쉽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관공서에 가지 않아도 지문으로 본인 확인이 되기만 하면 언제든지 수십 종류의 민원 서류를 즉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지하철역 구내에서 출퇴근 시간에 몇 분 시간을 내서 지문으로 본인 확인하고 서류를 선택하면 바로 복사 불가능한 서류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법원 등 제출 기관을 선택하면 기계에서 포함 사항을 서류에 자동으로 입력해서 출력이 되는 것입니다. 정말 기절초풍할 시스템에 일본에서 취재를 온 기자들은 누구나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지 머릿속으로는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민센터 등 행정관청을 방문했는데도 줄을 서지 않고 쉽게 무인 민원 발급기에서 서류를 뽑아서 가버리는 모습도 이해를 못합니다. 기왕 관공서까지 갔으면 줄을 서서라도 공무원에게 직접 발급받는 것이 더 확실히 믿을 수 있는데 말입니다. 전국의 사천사백이십구 곳에 민원 발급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그 장소도 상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더 신기하고 기절초풍할 일은 한국에서는 집에 있는 컴퓨터와 프린터로 많은 민원 서류가 발급이 된다는 것입니다. 인터넷 사이트에서 주민등록표의 출력이나 출산 및 이사의 수속, 국민연금 가입 기록 확인, 납세증명서, 대학 졸업증명서까지 다 발급이 된다는 거죠. 이러니 딴 나라 세상에 온 것처럼 머리가 띵하다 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일본은 한국의 이런 시스템도 따라할 수 있다고 큰 소리를 칩니다. 고노다로의 지금부터 당장 도장 사용하지 않기 라는 발표에 일본 정부 각료들이 옳소 라고 하면서 적극 찬성하고 있다고 합니다. 고이즈미 환경상도 환경부도 오늘부터 육아휴직을 신청할 때 도장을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다 라고 했고, 모테기 외상도 불필요한 도장을 폐기하겠다 라고 했습니다. 고노다로의 말 한마디에 디지털화가 다 이루어진 것처럼 환호하는 일본에서는 단칼에 해결했다는 의미인 일도양단이라는 표현이 나올 정도로 축배를 들고 있습니다. 이런 호응에 힘입어서 고노다로는 내가 방위상일 때 방어장비청에서 올라온 품의서를 보니 두 페이지에 수많은 도장을 찍는 란이 있었다. 나는 이 도장의 수를 네 개로 줄였다. 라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고노다
치명적인 위력을 지닌 최강의 전력무기 잠수함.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이 년 장보고함을 인수, 세계에서 사십삼 제로 잠수함 보유국 대열에 들어선다. 천구백구십구 년 서태평양 잠수함연합훈련에서 세계 각국의 해군이 격침시키지 못한 십이 공공공 톤급 이 순양함 오클라호마 시티호를 이천함이 어뢰 한 발로 두동강 내어 격침.
One shot, one kill, one hit이라는 찬사를 받았다. 우리 군은 엄청난 전력을 갖추고도 약체라는 평가를 꽤 자주 듣는다. 주변국끼리 갈등이 빈번해 동아시아의 정세가 항상 불안정한 탓이다. 하지만 우리 군은 기술력을 앞세워 꾸준히 안보를 강화해왔다. 특히 대우조선해양이 만든 해군의 장보고함은 미 해군의 핵추진 항공모함 존 스테니스 함 등 적함 열다섯 척을 괴멸한 적도 있다. 골리앗 미군을 넘어뜨린 우리 기술력에 당시 외국군은 경탄을 금치 못했다. 세계 우리 군의 군사력과 기술력을 함께 선보인 순간이었다. 지난 십팔 일 이비에스는 유튜브를 통해 당시 훈련을 조명하는 다큐멘터리를 올렸다. 다큐멘터리는 이천사 년 환태평양 훈련에서 해군 장보고함이 보여준 성과를 다룬다. 장보고함은 천구백팔십칠 년 해군이 처음 도입을 계획, 건조한 이백구 번급 일본함이다. 건조는 대우조선해양이 맡았다. 대우조선해양은 천구백팔십칠 년 독일에서 건조수를 들여와 최초의 한국형 잠수함을 만드는 작업에 착수했다. 첫 번째 잠수함이었지만 우리 민족에는 천오백 년대부터 철갑선을 만들어내는 등 조선업의 탁월한 디엔에이가 있었다. 장보고함은 초짜 나라의 잠수함답지 않게 빼어난 성능을 갖췄다. 그 성능은 이천사 년 환태평양 훈련에서 꽃을 피웠다. 미 해군의 핵추진 항공모함인 존 스테니스함을 포함해 상대편 수상함 열다섯 척을 해 사십 회 이상 가상어뢰 공격을 성공시킨 것이다. 원잠의 가장 큰 장점은 조용하게 빠른 속도로 장기간 잠수할 수 있다는 점이다. 재래식 잠수함은 배터리를 이용해 조용히 움직인다. 하지만 배터리가 떨어지면 바다 표면 가까이에서 디젤 엔진을 가동해 충전해야 한다. 공기를 빨아들일 때 쓰는 스노클이 레이더에 걸릴 수 있고 엔진이 돌아가는 소음은 적 수상함이나 잠수함에 탐지되기 쉽다. 재래식 잠수함은 하루에 한 번 정도 이 같은 스노클링이 필요하다. 공기분류 추진 시스템을 장착한 신형 잠수함도 물 속에서 최대 이 주 정도 작전할 수 있을 뿐이다. 원자로에서 나오는 넉넉한 동력을 활용하는 원잠은 스노클링이 필요 없다. 전기로 물을 분해해 산소를 무제한으로 얻을 수 있고 바닷물을 담수화하는 것도 가능하다. 이론적으로는 핵연료가 떨어지기 전까지 물 위로 나오지 않을 수 있지만 승조원의 사기 등을 감안해 보통 구십 일에서 백십 일 정도 작전을 한다.